소리가 작다고요? 게임 소리 좀 줄일까? 됐나? 각을 하면은 저 소리 나오나? 이거? 도날드 떡 소리. 각을 하면 나오나?
なんだかハートレスが増えてない？
아, 며칠 전에 고양이 새끼 고양이를 봤는데 집 앞에서 너무 애긴데 저 털도 막 그냥 듬성듬성한 것 같고 말라가지고 데리고 오고 싶은데 없어. 안 보여. 캣맘이 돌아다니면서 걔를 불러가지고 밥 먹이려고 막 불러싸는데 오늘 비 많이 왔잖아요. 근데 안 나타났나봐. 없어. 누가 데려갔으면 좋겠다. 잘 키워줬으면 좋겠다. 아, 아직 애긴데.
버리고 간 건 엄마가. <laughs> 싹둑이 이거. <laughs> 그래도 나타날지 모르니까 혹시라도.
もうすぐだよ。
근데 고양이가 되게 깨끗하고 조용하고 아주 혼자 사는 사람한테는 되게 편할 것 같잖아요. 아니야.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깨끗한 건 맞는데 편하지가 않아. 조용하지도 않아요. 맞아. 밤에 우다다 하고 중성화 수술 시키면은 왜 되게 움직임도 많이 없어지고 살이 찌기 때문에 움직임도 많이 없어지고 막 그렇다는데, 에휴, 고양이 혼자 키우는 사람 내버려두면 안 돼. 더 관심을 더 많이 가져야 돼. 그리고 천식 있는 사람한테는 또 안 돼. 기침하는 사람. 알레르기. 털 때문에 안 돼, 털 때문에.
뭐야, 클래식 피그님 털 많아요? <laughs> 털이 북신북신 막. 고양이 키우고 싶다고요? 가슴에도 털 있어요? <laughs>
ラプンツェル、もう会えないかと思っていたよ。
헐. 4대째 풍성풍만.
早く塔へ行こう。
가슴에 털이 <laughs> 셀 수 없이 많은. 조상 중에 게르만족이 있는
ラプンツェル、もういい加減にしなさい。
<laughs> 이 사람들이.
逆らうのはやめるんだよ。
나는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.
絶対にやめない。これ から先も生きてる限りずっと逆らい続ける わ。
다리털 이렇게 많은데 거기다 테이프 그 있잖아요. 그거 제모 하는 그 있잖아요.
諦めないわよ。どんなことをしてでも逃げ出してみせ るから。
그거 그 테이프 같은 거 붙여가지고 딱 떼면 거기만 진짜 딱 이렇게 깨끗하게 딱 이렇게 하얀지 해보고 싶어.
彼を助けていいなら言うことを。
네, 안녕하세요. 린메이님. 안녕하세요.
ダメだダメだ、ラプンツェル。
악마다? <laughs> 아니, 그 진짜 해보고 싶어.
絶対逃げない。絶対に出てい かないから。
그럼 머리에다가 할까?
すぐに彼の傷を治させて、そしたらあなたのそばにいる。
털이 났죠? 다리 털이 났죠? 아, 가슴털에다가?
望み通りいつまでも一緒にね。何もかも今ま で通りよ。
아니, 진짜 네모난 거 아니면 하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은 진짜, 응?
約束 する。望み通りにするわ。
뭐 동그란 거 하여튼 딱 붙인 다음에 탁 떼면은 진짜 그대로 그렇게 딱 깨끗하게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
だから彼の傷を治させて。
그거.
あんたが私たちのことを追いかけてきちゃ困るからね。
누구한테 해보지? 내 주위에는 털이. <laughs>
でもこれでもう大丈夫だから。
よせ、ラプンツェル。
本当に大丈夫よ。 私を信じて。
다리, 다리, 다리.
ダメだ、そんなことさせられない。
あなたを死なせたくないの。
でも君が犠牲になってしまう。
ねえ、絶対大丈夫だから。
괜찮을 거야. 너는 안 죽어.
ラプンツェル、ちょっと待って。
조또 맞대. 안 돼! 아, 아, 아. 헐, 머리를, 세상 머리, 그것도 너무 짧게 잘랐잖아. 어머머머. 머리 왜 이렇게 짧게 잘랐어, 그렇다고. 어머. 늙잖아, 이제 늙지? 헐! 와, 잔인하다. 너무 잔인한데? 아, 웬일이니 너무 잔인한데? <clears throat> 없어졌어.
闇に落ちたか。
너무 늙어서 저기 됐나?
な らば光のもとに置いておけんな。
진짜 쪼그라들었나?
純 粋な光を曇らせかねん。
단발 좋아요, 여자들? 단발 여자들 좋아하시는 거? 긴 생머리 막 이런 거. 아, 진짜 그 남자들 진짜 그렇다면 긴 생머리 좋아. 긴 생머리. 보스전! 뭐야? 뭐야?
塔の中で何かあったのか。
메테오.
하, 진짜 피가 몇 개야 저게. 피가 헐. 아이씨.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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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자는 거야? 아니, 가까이 갈 수가 없어. 가까이 갈 수가 없어. 왔다, 이 새끼. 왔다. 뒤졌어? 아니, 이씨, 난 어디로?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그치? 내가 좋아하는 망치. 화려함의 끝을 보여주겠어. 다 쓰는 거야! 소환수. 아니, 응. 돼지, 콩콩. 너무 안 죽어서 전투가 지겨워요? 저 이만큼 깎았어요. 그래도 반을 깎았는데? 금방금방 해. 잘만 하면.
뭔데 이게.
ありがとう。
가자! 가는 거야. 얘가 빨리. 야호! 예! 이 새끼 또 올라갔어. 그렇게 쉽게 안 죽겠지. 치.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. 그런가? <laughs> 나무에 물 주면 피차는. <laughs> 아이씨. 이게 아닌데. 죽어라. 다 내려가는구나. 가자. 아싸. 별것도 아닌 게 까매고 있어. 얘는 어떻게.
しっかりして、死なないで、友
<laughs> 아, 머리 자르니까 또 안 귀여워. 머리를 왜 잘랐어 이만큼씩.
花はきらめく魔法の花、時を
바깥에서 개고생해가지고 올라오는데 모르고 있잖아. 뭐야 이거.
ラプンツェル。
戻せ、過去に戻せ。
なあ、ラプンツェル。
일본은 좀 아니다.
何？
나니?
君は俺の
아니, 못 봤어요? 뭐 했어?
新しい
뭐 했어요?
夢だ。
あなたは私の。
딱 걸렸어. 온갖 스킬을 다 퍼부었는데 금방 잡아야죠. 응? 있는 거 없는 거 다 썼는데. 죽었어. 죽었어.
傷を癒せ、
또 노래 불러. 부르지 마!
運命の川
아, 노래는 아닌 것 같다.
遡れ、よみがえらせ ろ
노래는 아닌 걸로.
過去の夢。
노래는 안 하는 걸로. 이럴 그의 눈물 한 방울이 사람 살려, 그쵸? 시안하늘일세. 배에서 뭐가 자라고, 배에서 빛이 나. 동충하초. <laughs> 에일리언.
ラプンツェル、
友人、
라푼젤도 안 돼서 라푼젤을. <laughs>
俺言ったっけ、その髪の色の方がいいって。
라푼젤. 머리색 안 어울린다, 뭐.
友人。
머리색 안 어울려. 아니, 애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데. <laughs> 애들이 보고 있는데. 라푼젤도 끝인가?
ラプンツェル、本当の自分の居場所に帰るんだな。
そうね、そうだわ。信じられない。これからは本当の家族といられるのね。ソラたちが助けて くれたおか げよ。
애들이 끝까지 보고 있잖아. <laughs>
そうさ。 この王国に ぴったりの素敵な姫君だ。
아, 머리 어떡하냐 저거.
そして君たちは最高の仲間だ。ありがと
ええ、みんなありがと
うんうん。
マキシマスもフリンと仲良くね。
う。うん。ああ。
二人は大丈夫だな。
う。
何が？
何が？
魔物たちを操ってたやつが途中から姿を見せなくなったんだ。
코 꼈네, 코 꼈어.
もしかしたらまだこの世界にいるかもしれない。
あいつラプンツェルを狙ってたから、プリンが守ってやってくれよな。何かあったら俺たちも駆けつけるよ。
ああ、任せてくれ。ラプンツェルは俺がずっと守るよ。
も う友人たら。
네가 아니라 라푼젤이 강해 보인다고 더.
ユージーンって？
ああ、俺の本当の名前、ユージーン・フィッツ・ハーバート。そっか、ソラたちには言ってなかったな。
かっこいい名 前だね。
저렇게 엄마의 아빠가 되는 거예요?
そっか、改めてよろしくな、ユージーン。
ああ、友人は私だけが知ってる名前だったのに。
名前なんかより、ラプンツェル、俺のことをもっと知ってもらいたいんだ。
여자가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?
友人。
ああ、二人だけで何話してるんだよ。
なんでもない。
秘密よ。
仲間に隠し事はよくないよね。
だからそんなんじゃないって。
うん。マキシマス、行け。
うん。うん。なあ、勘弁してくれよ。
<laughs> 뭐 하는 라푼젤 끝? 오, 미라주. 아바타 분신? 성희롱.
この世界にも箱の情報はなかったな。
너 고소. <laughs>
本当にそんなものはあるのか？
얘네들은 뭐야?
どうしてそんなに自信があるんだい？
아유.
しるべさ。
ああ。
さあ、行くよ。
짱구에서 짱구가 철수?
どこへ？
걔한테 귀에다 바람 넣잖아, 맨날.
あいつら追ったって仕 方ないだろう。ソラたちは箱を探してないぞ。
空たちを追う必要はないよ。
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스토리만 따라가면요, 30시간 걸린대요. 아직 캐리비안 해적도 나와야 되고요. 그리고 얼음 겨울왕국. 그리고 또 많아요. 몬스터 주식회사도 나오고. 겨울왕국?
え、いなくなった？
はい。
겨울왕국 보고 싶어요.
13機関の時、ビクセンと名乗りレプリカの研究をしていたエベンは、我々と共に人間に戻ったのですが、ずっと意識が戻らないままで、リアがここを立った頃に姿を消したんです。
<laughs> 진짜 얘 소두야. 소두 같아.
ここにいる エレウス、そしてお二人を案内したディランが街中探し回ったのですが、発見できませんでした。
머리를 넘겨서 본드로 <laughs> 붙여주고 싶어. 머리를 묶어주고 싶어. 얘 얼마나 시원스러워. 눈썹이 마음에 안 들어.
そうなんだ。
レプリカは残ってないのか。
そもそもレプリカの研究自体未完成でしたから、資料は残っているで しょうが、実際に心 を宿すほどのものは残っていないでしょうね。
아, 저 머리 어쩔 거야, 진짜. 저 어찌 저러 살까?
エベンが行きそうな場所は知らないかい？
エベンも我々も今はただの人間です。
뭐,
もうこの世界から出る術はありません。
아, 물이, <laughs>
闇の回廊なら。
아,
我々にはもうそんな力はありません。
문보사.
その力を持つ者がエベンを連れ去ったとしたら、
そうか、新13機関もまだ欠落がある。
その欠落をレプリカで。
イエンシット様のところに戻ろう。ソラたちにも来てもらうんだ。
이건 또 뭘까? 아, 이게 뭐, 새 같아, 새.
人として復活したのに、また機関のメンバーとして戻っていいのか。
새 같지 않아요? 새? 새가 한 마리 이렇게 딱 앉아있는 거.
ああ、構わんさ。
むしろいざとなったら私を消したアクセルたちは信用できない。
그나마 앞머리 시원스러워 괜찮네. <laughs> 옆머리.
そのおかげで人として復活したんだろ
私にとって大事 なことは研究だ。
인간으로 새였나 보다. <laughs>
人であろうがなかろうがそんなことはどうでもいい。私の研究を完成させることが大事だ。
う。レプリカ。
ああ。 <laughs> もはやレプリカは人形ではない。
웃는 게 왜 저래.
心さえ宿せば血肉を持つ完全な人間の器となる。
それを聞いて安心した。その研究によって最後の器を完成させるために、お前を機関に招いた。
맞박 미간에다가 엑스표. <laughs>
ビクセン。
바보랑 원숭이는 높은 곳을 좋아한다? 바보가 높은 곳을 좋아해요? 하긴 왜 담벼락 같은 데 옥상에서 뛰어내리잖아. 보자기 두르고. <laughs> 아니. 라푼젤, 요진 탐, 막시무스도 친구, 머리를 자름. 아직도 비 오나? 마을이네.
なんだかいい匂いがするよ。この辺りに食材があるんじゃない？
마을이네.
しょうがないね。プリンセスの髪型素敵。